I erase.
Yeah, I don't really ever wanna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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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Only really ever wanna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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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Guess I'm going back to the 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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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de. At least this money never really.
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옵니다. 오늘 4월 18일 화요일 이야기이고요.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작은 것도 소중히, 예, 말 그대로 연계를 위해서는 작은 것도 소중히 여겨서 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콜이 많은 곳에서는 우리가 생각외로 선택적인 장애도 있고 콜 단가 때문에 못하고 이런 경우가 있지만, 꽉 막힌 상황에서는 정말 단가가 좀 처지더라도 탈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참 사람이 절박하다는 게 축복인 것 같아요. <laughs> 등 따시고 배부르면 주위에 콜들이 많거나 이러면은 고르다 보면 또 시간이 가가지고 멘탈이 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절박성이라든지 어떠한 꽉 막힌 그런 곳에 이렇게 감으로써 그런 데서는 어찌됐든 간에 빠져나와야 되니까 뭐든지 타게 되잖아요. 근데 그런 곳에 갈수록 되려 매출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매출이 많이 좋다 나쁘다 떠나가지고 그런 곳에 갈수록 일이 상당히 많았던 것 같고 하루 종일 이제 일을 나가서 이제 콜을 또 쉬지 않고 탄 그런 느낌이 들 때가 되게 많습니다. 예, 오늘 이제 그런 느낌이 드는 하루였어요. 어제 제가 이제 중간중간에 계속 대기 시간이 길어지니까 오늘은 이제 마음을 단디 먹고 오늘 집사람하고 저녁을 먹다 보니까 보정동에 가게 됐어요. 그래서 보정동에서 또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시간은 8시 13분 정도 됐고 차가 있기 때문에 좋은 콜 잡고서 이렇게 뛰는 것도 괜찮은데 생각외로 좋은 콜이 없었는데 갑자기 제가 요거 맞춤 콜을 넣어놓은지 몰랐어요. 맞춤 콜이 들어온 거예요. 그런데 역삼동 웬만하면 처음에 안 가는데 35,200포인트 단가도 괜찮고 일단은 그 다음에 시간 한 33분 정도 운행하고 그래 였다 모르겠다 한번 역삼동을 가보자. 도착한 곳이 이제 차병원 사거리였거든요. 8시 52분 도착. 제가 되게 일찍 들어갔죠. 그런데 마음을 단디 먹었어요. 왜 그러면 콜을 고르지 않고 일단은 단가하고 단가를 보되 제가 원하는 지역이면 가겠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일단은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일단 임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콜이 많더라고요. 콜이 되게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그 콜을 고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한 시간이 후딱 가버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시간은 8시 55분이에요. 시간이 너무 이른 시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마음을 굳게 먹었는데 로지에 콜이 하나 올라와 있어요. 예, 기흥역 파크 푸르지오가 위쪽에 50에 올라와 있는데 저한테 자동으로 들어오진 않은데 저하고 상당히 거리가 가까워서 일단 요 콜을 제가 손수 수동으로 찍습니다. 예, 일단은 로지 콜 단가가 좋을 때가 많습니다. 물론 이제 요게 법인콜이기 때문에 단가가 좋은 거고 거리도 가깝고 해가지고 요 콜을 타고 일단 가고요. 36분 정도 운행하면 되거든요. 여러분 혹시 로지나 콜마너 아이콘 준비 중이신 분들은 010-4257-5600으로 전화 주시면 상담해서 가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저기 알아보세요.
광고였어요. 예, 그래서 이제 기흥역에 도착을 합니다. 기흥역은 예전에 솔직히 그 골프 처리되면 옆에 수원 CC가 있어서 콜들이 많이 울릴 땐 되게 많이 울리는 곳인데 또 없을 땐 되게 없어요. 근데 오늘 화요일이었잖아요. 그래서 약간 쉬어가는 곳이에요. 여기는 이제 콜이 없으면 저는 어디로 간다? 예, 영통역으로 바로 지하철 두 정류장을 타고 가면 되기 때문에 영통역으로 바로 가는데, 일단은 지하철을 타기 위해서 이제 천천히 걸어가요. 일부러. 역삼동이 올라왔는데 바로 잡긴 잡았는데 오늘 역삼동에서 또 턴을 해볼까 했는데 단가가 너무 처지는 거예요. 예, 단가도 너무 처지고 거리도 뭐 그렇게 뭐 솔직히 단가 괜찮았으면 걸어가죠. 그래서 요 콜은 제가 취소를 해버립니다. 역삼동 다시 올라가서 또 이렇게 턴해서 내려올 걸 그랬나요? 예. 근데 이제 뭐 양천구 목동이라든지 로지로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단가가 일단 이 시간 치고 너무 처지고, 이 시간은 솔직히 30분에서 20분 정도 운행하면서 그래도 이제 3, 4만 원짜리 콜들이 되게 많으니까 그 다음에 남쪽으로 내려가거나 화성 동탄을 가거나 뭐 이런 콜을 잡으려고 했는데 평택 합정동이 올라와요. 36분 정도 운행하는데 41,000원짜리네요. 요 콜 타고 일단 합정동을 내려갑니다. 왜 그러면 일단 차도 안 막히고 뭐 신갈 IC 바로 빠지면 30분이 걸리든 32분이 걸리든 시원스럽게 가거든요. 뭐 시내 운행하면 차도 막히고 막 그 신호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에 뭐 평택 쪽에 가면 일단은 단가콜을 잡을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들어가 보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10시 53분, 11시쯤 됐는데 그렇게 콜들이 여유롭지가 않더라고요. 평택에 콜이 많으면 로지에 일단은 콜이 많이 깔려 있습니다. 예, 2, 3km 딱 켜보면은 로지에 막 6, 7만 원짜리도 깔려 있고 막 그런데 로지에 콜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소사벌 쪽으로 일단 움직이려고 버스를 탔는데 요런 콜도 올라오고 뭐 두정동이나 이런 데 23,000포인트, 29,000원, 뭐 그쪽에 사시는 분들이면 모르지만 제가 거기 굳이 갈 필요는 없고요. 뭐 석곡리라든지 이런 데서는 괜찮은 콜들이 되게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이런 데 가면 이제 아산 석곡리라든지 저쪽 뭐 안중이라든지 이쪽 콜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근데 오산 원동이 올라와요. 요거 이제 24분 정도 운행하면 되고, 일단은 원동은 콜포인트 치고 괜찮죠. 3만 원짜리 콜이지만 20분 정도 운행하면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12시 이전에 도착을 했고요. 고객님께서 조금 이제 담배 한 대 태신다 그래서 좀 늦기는 늦었는데 그래도 뭐 11시 41분쯤에 도착을 했어요. 근데 원동에서는 솔직히 장타콜을 하나 노려볼 만은 한데 바로 또 요 콜이 올라와요. 요즘 제가 청계동을 자주 가네요. 요거 15분 정도 운행하면 되고 또 29,000원짜리잖아요. 근데 결론적으로 생각하면 요건 실수였던 것 같아요. 사실은 요거 타고 가가지고 제가 동탄역에 내려갔다가 동탄역에서 콜 잡고 나가든지 이제 북광장을 옮기겠다. 그 다음에 12시 언저리였거든요. 근데 그 계획대로 했어야 되는데 저는 영천동 쪽으로 올라갑니다. 지금 있는 곳이 상당히 이제 중간 정도 되는 곳인데 영천동 쪽으로 올라가는데 나중에 보니까 동탄역 쪽에서 12시 언저리, 12시에서 1시 사이에는 동탄역 쪽에서 콜들이 많이 울리더라고요. 근데 영천동 올라갔다가 콜이 없어가지고 그냥 이제 그 H버스 타고요. 북광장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오늘따라 북광장에 상당히 기사분들이 많았어요. 100여 분이 되시더라고요. 예, 로지로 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도 혹시나 그쪽에 가게 되면 제일 안전빵은 동탄역에 가서 콜을 잡고 나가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콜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확률적으로 동탄역이 기사분도 별로 없으면서 밖으로 빠져나가는 콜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한 40분 정도 있었나요? 있었는데 요 콜 하나 달랑 울리고 콜이 없는 거예요. 로지도 조용하고요. 그래서 아예 그냥 H4 버스가 있죠. 환승이 돼가지고 병점으로 나가게 돼요. 차라리 그냥 이동하는 게 낫거든요. 물론 이제 택트를 해가지고 수원 인계동을 간다든지 서울을 가도 좋은데 어디 가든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고 전 이제 그 주위에 있는데 그 다음에 환승이 되니까 돈도 많이 안 들잖아요. 그래서 병점역에 갔다가 정 없으면 이제 그때 인계동으로 갈 생각을 하고선 계획을 잡았는데 들어가자마자 능원리 3만 원짜리인데 20km에 요거 한 28분에서 30분 정도 운행해야 되거든요. 생각외로 가깝습니다. 차가 안 막힐 때는. 그래서 요거 처음으로 올라와서 요거 그냥 바로 잡고 능평리에 들어가게 돼요. 능평리 같은 경우는 저희 집으로 가기도 괜찮고 접근성은 괜찮아요. 그런데 이제 지금 도착한 곳이 완전 오지 같은 느낌. 예, 레이크사이드 바로 옆이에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 조금만 걸으면 되거든요. 특파원 얘기 들어보죠.
네, 능원리에 왔어요. <laughs> 처음 오시는 분들은 다 황당해 하실까봐 제가 이런 데 오면 꼭 좀 보여드릴게요. 아무도 없습니다. 네. 네, 어둡죠? 네. 오지 같은 느낌. 여기 레이크사이드 입구 이쪽으로 이제 조금 걸어 내려, 오산리 바로 위치예요. 그런데 오산리는 조금 더 깊고 여기는 그나마 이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여기 능평 삼거리 쪽 가면은 그 모범택시 기사님 계세요. 우리 이제 셔틀이 없어졌죠. 없어졌기 때문에 모범 택시 기사분 계신데 그분한테 전화를 하면 또 실으러 오시는 분이 계십니다. 3,000원 해가지고 야탑역까지 태워주시는 분도 계십니다. 예, 전화번호를 올리면은 괜히 실례될 것 같아서 일단은 여기 오시면은 기사분들 몇 분 계시면은 그분들하고 같이 있으면 언제나 탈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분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전화번호를 입력하셔가지고 이렇게 저장을 해 놓으시더라고요. 예, 저시간 그래요. <laughs> 네, 어찌됐든 여기서 이렇게 좀 걸어가가지고 여기 레이크사이드 입구까지 걸어가서 이렇게 해가지고 걸어서 저기까지 가야 돼요. 그리고 뭐 집에 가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택시 불러서 가더라도 저희 집까지 8,000원 밖에 안 나옵니다. 예. 이렇게 어두운 곳이지만 여기에도 이제 빌라촌들이 많아가지고 이쪽에 그 오다가 많이 오긴 오죠. 저번에 제가 오산리 왔다가 오산리 같은 경우는 택시비 쓰면서 집에 가겠다고 해가지고 정자동에서 4만 원, 이제 잘 안 오니까. 근데 오늘은 정말 콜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병점에 내리자마자 요 콜, 뭐 사실은 별로 잘 안 오는데 20km, 그 다음에 시간은 28분인가 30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별로 그렇게 멀진 않은데 그래도 오기 싫어요. 솔직히 그 돈 가지고는 오기 싫더라고요. 모현읍 같은 경우는 서울에서도 보통 이제 뭐 28,000포인트 막 이렇게 뜨잖아. 그러면은 오기가 싫어. <laughs> 그럴 때 오늘은 저쪽 동탄에 기사분들 너무 많으시고 콜도 없고, 그 다음에 이쪽 병점 같은 경우는 콜은 뭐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내리자마자 요 콜이 바로 떠가지고 집하고 가까운 듯 해가지고 여기에 왔습니다. 오늘 이게 마지막이 될까요? 근데 2시 22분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봐서 택트를 하든 뭐 아까 그런 택시를 타든 이렇게 해가지고 야탑이나 분당 쪽으로 나가가지고 더 좀 타야죠. 예, 좀 이따 뵙겠습니다.
예, 광주라든지 모현 쪽에 가면 여러분들이 되게 황당해 하실 수 있어요. 되게 오지 같은 느낌이 들고 완전 어둡습니다. 예, 소똥 냄새는 안 나요. 여기 같은 경우 이상하게 소똥 냄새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옆에 이제 레이크사이드 초저녁에 들어오면 상당히 괜찮은 능원리인데, 바로 요 콜이 올라와서 너무 땡겨서요. 수내동 잡았어요. 잡았는데 요 고객님께서 바로 취소를 했습니다. 예, 옛날에 한참 경기 좋을 때는 요쪽 능원리나 능평리 쪽에 콜이 되게 많이 나왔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별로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어둡고 뭐 이런 곳에서는 요런 콜이 올라오면 가요. 예, 여기 하갈동 가는 콜이거든요. 평소 때 같으면 못 가는 콜입니다. 예, 요렇게 이제 꽉 막힌 곳이 어떻게 보면 축복이에요. 하갈동에 가서 일단 가서 생각해보자 했어요. 예, 여기서는 무조건 킥보드가 있어야 됩니다. 보통 이제 1시 이전에 들어가면 광역버스가 다니기 때문에 광역버스 타고 경희대 쪽으로 가가지고 영통역으로 가면 되는데 잘못하면 걸어야 돼요. 그런데 다행히 여기에 요렇게 좀 <laughs> 킥보드 라인이 있더라고요. area가 있어요. 지쿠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쿠터 타고 영통으로 나왔습니다. 예, 너무 다행이었어요. 이제 요런 것도 이렇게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하갈동 같은 경우는 되게 어려운 곳이에요. 상갈동은 그나마 옆에 보라동도 있고 별로 그렇게 어려운 곳이 아니거든요. 근데 하갈동은 청명역 그 뒤에 여기도 이제 완전 오지입니다, 여러분. 영덕동 중에서도 영덕 2동 쪽, 그쪽이 또 오지고요. 여러분 잘 알아두시고 1시 이전에 오시면 광역버스가 있기 때문에 영통역으로 들어오면 되는데 1시 반인가 몇 시가 막찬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런데 요 시간에 가게 되면 정말 고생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그나마 그 밑에 그 킥보드 그 area가 딱 두 대 있는 <laughs> area가 있더라고요. 예, 아, 너무 다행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영통역에 나갔고요. 영통역 같은 경우에 도착한 시간이 3시 42분이고 그래도 main call point니까 그나마 콜이 나오긴 나와요. 근데 여기서 이제 수원에서 수원 가는 콜이나 뭐 영통 가는 콜 하나 타고선 집으로 가면 되거든요. 뭐 하동이라는 요런 데 가가지고 뭐 택시 타고 집에 가도 되고 요거 택시비로 사용하는 콜을 사용해도 되는데 조금 더 기다려 봤는데 예, 판교 원로, 예, 분당구 판교 원로, 이게 판교동이에요. 요거 24분 정도 운행하면 됩니다. 예, 그 영통 그 용서 타고 가다가 쑥 들어가면 되게 빠르거든요. 그래서 요 콜 타고선 일단 갔고요. 여기서 또 하나, 지금 운중동이에요. 여기 운중동 도착했는데 대장동에서 서현역까지 가는 반디 4번 버스가 생겼습니다. 평일날 4시 반까지 있습니다. 여러분. 예, 기억해 두시고요. 옛날에 운중동에는 버스가 없었잖아요. 요게 이제 판교 들렸다가요. 예, 판교 들렸다가 이렇게 가니까 여러분들이 1시부터 다니니까 혹시 운중동에 떨어지시면 판교 가고 싶으시면 여기서 이제 반디 4 버스를 타면 되고, 대장동에서 떠나니까 대장동도 늦게 들어오셔도 됩니다. 그 대신 토요일하고 주말에는 운행을 안 합니다. 반디 버스는. 그래서 요 반디 4 버스가 마침 오길래 그거 타고 서현역에 내려서 <laughs> 집으로 복귀하는 각을 잡아요. 예, 복귀하다 보면은 정자동이나 이런 데 아침 콜이 나오거든요. 요런 콜들 나오는데 요거 탔어야지 맞습니다. 예. 제가 요즘 5시 넘어서 콜을 잘 안 타죠. 근데 예전에는 요런 콜 탔어요. 11분 운행하고 뭐 저희 집 근처에 다름 없어요. 고등동에서도 버스 타면 되는데 요런 콜 좀 타주는 적극성을 좀 가질 필요는 있다. 예, 단가도 너무 좋잖아요. 그런데 요런 콜을 또 안 탔어요. 예. <laughs> 요즘 5시가 넘어가면 제가 좀 게을러집니다. 매출은 억지로 억지로 해서 이렇게 올리긴 올렸는데 이렇게 이제 오늘은 대기 시간이 별로 없었어요. 계속 움직이면서 타다 보니까 생각외로 덜 피곤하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매출은 요 정도 했지만, 예, 요즘 말씀이 참 그윽하게 들릴 때가 되게 많습니다. 예, 어찌됐든 간에 요즘 고난이 축복이라고 많이 힘들 때가 많아요. 그렇지만 그 힘든 가운데서 우리가 그 환경은 변할 수 없어요. 잘 통과할 수 있게 해달라고 저는 기도할 때가 되게 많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요. 여러분 정말 힘들고 지친 하루였지만 오늘 또 다시 한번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환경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시면 안 돼요. 예, 그 환경에 맞춰가지고 우리가 움직여야 된다는 거죠. 예, 여기까지만 할게요. 힘내라 힘이었습니다.
그걸 바라잖아 미러 아래 비친 나의 목을 졸라 내 인정을 원해 해내기를 기도.
감사합니다.